이천십육 년 한 해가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를 뒤돌아볼 때에 참으로 답답하기 그지없는 그런 상황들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큰 위기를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희망의 말보다는 절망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삼포 세대, 오포 세대, 흙수저, 헬조선, 그와 같이 절망적인 소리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백성들의 꿈과 희망이 되어줘야 될 지도자들은 오히려 백성들을 실망시키고 이제는 대통령이 탄핵까지 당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혹자는 국민들의 승리다라고 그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만, 물론 국민들의 승리요, 또 거기에 대한 성취감도 누려야 되지만, 그러나 이러한 일은 애초부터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일이 일어난 것이지 국민들이 승리했다고 좋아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사태 문제의 본질을 우리는 제대로 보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느 한 정파가 무능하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치부해버리기에는 오늘 이 사회의 부조리가 너무 뿌리 깊게 뻗쳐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사회는 돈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돈을 위해서라면 내 영혼이라도 팔아서라도 돈을 벌겠다고 하는 황금 만능주의에 물들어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책임을 맡은 공직자들도 국가를 위한 희생과 섬김보다는 자신의 보신을 먼저 생각하고 무책임하고 해이한 자세로 그렇게 일들을 해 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월호 문제도 최순실 게이트도 결국 그 문제의 맥이 한 가지로 다 있습니다. 바로 돈이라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이기적인 생각 때문에 사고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사고를 더 증폭시키고 키워냈기 때문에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국가를 불신하고 지도자를 불신하고 마침내 촛불을 들고 함성을 질렀던 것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국민들의 이런 순수한 의구심과 문제의식을 문제 해결을 위한 반성의 시간으로 삼기보다는 우왕좌왕하면서 서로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만 하고 그렇게 자기에게 어떤 것이 유익이 될까만 따지는 그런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 우리는 더 한번 또 절망하고 불안해하고 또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회가 위기를 겪고 있을 때 정말 이 사회의 소망이 되어줄 것은 교회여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도 문제가 많아요. 교회가 세상의 신뢰를 잃어버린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세상이 힘들 때 교회가 나서줘야 되는데 교회마저도 세상의 신뢰를 잃어버렸으니 도대체 이 나라 이 백성들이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호세아 시대도요, 오늘 이 시대처럼 소망을 잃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오늘 호세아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 절망의 끝자락에서 우리가 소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대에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였는데 그때는 세계를 주름잡았던 바벨론과 앗수르가 정치적으로 대립하는 틈을 타서 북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안정을 누리고 경제적으로 풍요를 누렸던 시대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잘 사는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오늘 이 시대처럼 썩어 문드러진 시대였습니다. 경제가 잘 돌아가면 모든 백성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는데 부자만 더 잘 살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는 그런 불평등의 시대가 이 호세아 시대였던 것입니다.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어져야 될 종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을, 율법을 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룩함을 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똑같이 제밥에만 눈이 어두웠고 자기 잘 먹고 잘 사는 일에만 그렇게 힘을 썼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고 백성들이 정신을 차렸느냐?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형식은 있었지만 그들이 성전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산에다가 산당을 세워놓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우상숭배의 길로 백성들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불러서 호세아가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호세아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런 명령을 하세요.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라 하시니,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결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을 낳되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할 수 없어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과 딸 하나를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통해서 임박한 하나님을 떠나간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경고의 말씀을 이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주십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짓는데 첫째 아들의 이름은 이스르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르엘은 하나님이 뿌리신다, 하나님이 심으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스르엘은요, 사실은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는 그런 대평원의 그런 곡창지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야말로 고통의 단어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십 장을 보면 예후가 아합의 칠십 명의 왕자들과 또 이세벨 그리고 바알 숭배자들을 처참히 학살한 곳이 이스라엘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하면 떠오르는 것은 대량 학살, 마치 아우슈비츠 같은 그런 고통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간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과 같이 그렇게 심판당할 것이라는 것을 그 아이의 이름을 통해서 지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로후라, 로후하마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로후하마는 긍휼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 더 이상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셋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니입니다. 그 말은 내 백성이 아니다. 이제는 너희가 내 백성이 아니라고 하나님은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백성 간의 언약 관계를 이제는 단절시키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호세아는 이렇게 아픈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호세아를 읽으면서 가슴 아픈 것은 호세아의 삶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음란한 아내를 맞이하고 싶습니까? 누가 음란한 자녀를 알고 낳고 싶습니까? 그런데 호세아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결혼한 부부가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하는데 다른 곳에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두고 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호세아는 그것을 고스란히 느끼면서 동시에 호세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이 땅의 하나님 백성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전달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간 음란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이 장에 우리 십사 절부터 읽었지만 그 전반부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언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법정에서 이혼 소송을 하고 이혼을 결정 내리는 것처럼 그렇게 법정 형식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이에요. 이 자막을 한번 볼까요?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이 호세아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라. 그러면서 이 너희 어머니는 내 남편이 아니라. 내 아내가 아니다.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호세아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어머니로 표현되어지는 이 어머니는 호세아의 아내 고멜을 말하는 것이고 그 자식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법정에서 논쟁을 하고 마침내 결론을 내시는 것입니다. 내 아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혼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의 남편이 되지 못할 것이다. 자녀들을 향하여서는 사 절에 가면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자녀들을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아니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더 이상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혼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속 관계를 맺을 수 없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언약 관계로 맺어졌는데 다른 남자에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고 거기에 마음이 떠나 있으면 언약 관계가 깨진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져 버렸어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돈이라는 것입니다. 돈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앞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도 그들이 산에 가서 바알을 섬겼다고 그랬어요. 바알은 돈입니다. 바알이 약속하는 것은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에요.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너에게 돈을 많이 벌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바알도 같이 섬긴 것이에요. 바알은 나에게 돈 벌게 해준다니까. 돈 벌게 해주는 바알을 섬겨야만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돈 때문에 정작 중요한 것을 놓쳐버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돈 때문에 부모 자식 간의 원수가 되기도 하고 돈 때문에 형제지간에 원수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부모 자식 간의 원수가 되는 일, 여러분, 이것보다 돈이 더 중요한 것입니까? 부모와 자식이 사랑의 관계를 나누는 것보다 돈이 더 중요한 것일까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오늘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보다 이 땅에서 잠시 사는 동안에 돈을 가지고 돈을 섬기면서 돈을 따라서 공의와 자비를 벗어 던져버리는 그러한 삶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너무나 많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오늘 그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말은 부자가 천국 못 간다는 말일까요? 그렇게도 얼핏 들립니다. 왜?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할 리는 없잖아요. 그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것처럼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일까요? 여러분, 성경에는 부자는 천국 못 간다, 가난한 자만 천국 간다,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럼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여러분, 부자의 의미는요, 소유입니다. 사람들이 소유하는 것을 놓지를 못해요. 왜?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힘썼기 때문에, 내가 거둔 그런 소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은 그것을 더욱 의지하고 그것을 의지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놓쳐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부자이기 때문에 천국 못 가는 것이 아니에요. 욥도 부자였습니다. 아브라함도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뭐가 달랐나요? 그들은 그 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단이 시험에서 그가 가진 모든 부와 명예와 자식까지 다 잃어버렸어도 그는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리라. 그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배의 자리를 놓지 않았습니다. 정말 의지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내 남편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들의 의지할 또 다른 남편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바알이요, 그리고 돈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의 비참함을 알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돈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자는요, 돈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에요. 돈으로 자기를 부족함을 채우려고 돈에 집착하는 사람이 천국 못 가는 부자의 모습이죠. 가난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난하다고 무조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가난해도 내 이 가난을 벗어나서 정말 이 가난을 한으로 삼아가지고 돈에 집착하고 돈에 목숨 거는 인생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천국 가기 어려운 사람이에요. 가난하다고 부자라고 천국 가고 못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거예요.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지 못했어요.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고 그들은 돈을 의지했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인생의 최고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팔 절 말씀이에요. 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한번 볼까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그 부와 그 모든 소산이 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받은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바알에게 가서 내가 더 부자 되게 해달라고 바치는 그 제물마저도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왜 깨닫지 못하느냐는 거죠. 문제는 알지 못한다는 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과 이 세상 백성들 간의 그 인식의 차이는 결국은 심판과 비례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 주신 줄 모르고 내 가진 것을 의지하며 그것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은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서 도로 찾는다고 그랬어요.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들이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을 것이다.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그들이 의지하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오늘 하나님이 이 법정에서 선언하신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면 그 즉시로 파국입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이혼을 선언하시면서도 그들에게 파국을 선언하시면서도 그들이 살 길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갑자기 그 심판 선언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위로의 말씀으로 바뀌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이에요. 십사 절 말씀 한번 더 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그랬어요. 심판받아야 될 이 백성들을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그들을 말로 위로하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거친 들로 번역된 이 단어는요, 직역을 하면 광야라는 뜻입니다. 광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마치 결혼하여 신혼방을 살림을 차린 것처럼 그곳에서는 누구도 방해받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따르며 순종하며 살았던 곳이 바로 이 광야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사랑의 관계를 나누었던 그 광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위로의 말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마치 사랑하는 남편이 아내를 향하여 사랑의 밀어를 나누는 것처럼, 아내가 남편을 향하여 사랑의 밀어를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의 관계로 다시 회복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하시지만 그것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을 돌이키시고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파국을 선언하시지만 그러나 그들을 첫사랑의 공간으로 데려가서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꿈꾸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어떤 사랑의 말씀을 주님이 나눠주시겠다는 것입니까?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한번 읽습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겠다는 것이에요. 아골은 괴로움과 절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 괴로움과 절망의 골짜기가 소망의 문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망의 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할 것인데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그들을 응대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올라오던 날 첫사랑의 때죠. 그때 그들을 날개 아래 품고 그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며 광야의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며 오직 그들만, 그들만 바라보며 그들은 그들의 장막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했던 그때로 하나님이 돌이키시겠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올라오던 날 첫사랑의 그 감격의 때 순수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돈이 없어도 가난해도 힘이 없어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따라갔던 그 애굽에서 올라오던 첫사랑의 감격의 때 그때로 돌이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광야에서 일어난 문제가 아니에요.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이방신들이 말하는 그 풍요를 쫓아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어난 문제인 것입니다. 참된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요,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돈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또 다른 신을, 바알을 버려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돈은 좋은 것이지만 돈을 버리라는 것은요, 돈을 사랑하는 그 이 시대 정신을 버리라는 것이에요. 탐욕에 물들어서 탐욕 가운데 사랑과 자비와 인내를 버리는 그러한 악한 원수 마귀의 그 세상 가치관에 따라 사는 삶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참된 신부의 모습 돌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아멘. 첫사랑을 나누는 참된 신부의 모습은 그 입에서는 다시는 바알을 부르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입에서 바알이 제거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돈이 나를 살려줄 것이다. 돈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돈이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자체를 버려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과 순수한 첫사랑의 관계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골 골짜기 같은 이 시대를 우리가 소망의 시대로 바꿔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정치인 한 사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돈이면 최고라고 하는, 돈 때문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우상 숭배의 자리에서 우리는 돌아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풍요와 번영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시대는 없었다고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잘 먹고 잘 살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정의를 왜곡시켜버리고 하나님의 인애와 사랑을 모른 척하고 살아가잖아요. 탐욕과 야망으로 물들여서 그 야망을 성취하는 일을 교양으로 포장하고 이 시대 정신 속에 매몰되어서 그리스도인들마저도 돈을 최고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받는 자들을 무시하고 권력을 탐하고 돈을 탐하는 바알이 이 시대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이 시대를 우리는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 정신으로부터 나를 돌이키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 영적 예배는 무엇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산 제물이요 참된 예배자라는 것입니다. 세상 시대사조를 따라 살면서 예배당에 와서 예배 한번 드렸다고 그것이 하나님 받으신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거룩한 신부로 우리가 벗어 다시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부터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이 시대의 사조로부터 우리는 변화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자 하신 것처럼 오늘 이곳에서 오늘 이 땅의 절망 가운데 몸부림치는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회복시키고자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움도 주시고 심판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경고의 나팔 소리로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심판의 경고는요, 우리에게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외침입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육 절에도 보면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인애와 정의를 지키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시대를 살릴 수 있고 아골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이 떠들썩합니다. 소란합니다. 결국 이러니 저러니 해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벗어난 문제 아니겠습니까?
최순실이, 대통령이, 무슨 야당이 여당이 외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를 벗어나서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사조가, 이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이 시대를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것 아닙니까? 공의 없는 인간은, 공의 없는 인간의 사랑은 무질서하여 하나님의 정의가 우리 가운데 흐르지 않으면 우리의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되지 못합니다. 또한 사랑이 없는 인간의 공의는 무자비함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어요. 만물보다 가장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변화를 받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 이상 그 어떤 사람이 와도, 그 어떤 정치인들이 세상을, 정권을 잡아도 여러분, 본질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인애와 사랑을 우리가 무시하고 잃어버리고 세상 시대 사조를 쫓아서 돈을 우상으로 삼고 하나님으로 삼고 그렇게 나만을 위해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나를 바라보면 먼저 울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소망하지 못하고 세상에 기대어, 돈에 기대어서 사람에 기대어 살고 있는 믿음 없는 나 때문에 먼저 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같은 나 같은 자에게도 하나님 오늘 호세아를 통하여 나를 돌이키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애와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감격해서 또 울어야 하는 거죠. 그리할 때 우리는 소망 있는 인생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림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갑니까? 물론 훌륭한 정치가가 나오기를 기다립니다. 좋은 정당이 세상을 다스리기를 우리는 기다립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용서와 사랑이, 그 공의와 그 사랑이 오늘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이 민족의 소망의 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릴 때 우리는 주님 닮은 자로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루신 그 인애와 사랑과 공평과 정의를 우리가 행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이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을 찾을 수 있고 이 탄식 소리 가운데 우리는 소망의 소리를 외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이 드십니까? 미래가 암울하십니까? 지치셨, 지치셨습니까?
그렇다고 세상을 또 세상의 사람에게, 돈에게, 권력에게 기대지 마시고 오늘 참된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너희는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거룩한 신부로 삼으시고 내가 너의 남편이 되어주고 내 포도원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의 나라로 마지막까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세상 가운데, 나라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의 탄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세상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소망을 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